진짜 진짜 두 번째까지 이제 작업이 끝났습니다. 지금 킹형이 뭔가 작업을 하고 있는데,
바꿔, 바꿔.
어, 무슨 작업을 하고 있는 걸까요? 저 큰 수조에다가 뭘 하려고 저렇게 칼을 저렇게 하고 있는 걸까? 어?
<laughs>
아, 알려주지도 않고 형 마음대로 지금 뭔가 하고 있어 지금.
나 너무 높잖아요, 안 그지?
그치, 엄청 높지.
동생아, 우리가 솔직히 형이 키가 한 이 미터 칠십이니까 간단하게 볼 수 있지만 다른 분들은 힘들단 말이죠.
그치 그치.
그래서 정면에서 볼 수 있게끔 투명 색깔 창을 다는 창문 작업을 합니다.
어, 어, 창문이 돼 저게?
어, 저 사장님이 하실 수가 있대요. 상상도 못했는데 가능하시다고 그러더라고.
와우. <laughs> 와, 능력자.
어, 그래갖고 저 피피 수조의 원래 최대 단점은 상면 관상밖에 안 됐어요.
<laughs> 아, 맞지.
사실상 어, 엄청난 규모의 수조는 맞지만 상면 관상밖에 안 되지만 저걸 달면 측면 관상, 즉 여기서 우리가 거북이를 보는 것처럼 옆에서 볼 수 있다 이거죠.
너무 높잖아 또. 어.
날 왜 공격해, 이 새끼. 있다 이거죠.
있어?
오.
<laughs>
여하튼 그래갖고 사장님 작업하는 거를 자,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돌아오는 거 아니죠? 바로 가시죠. 하나, 둘, 셋, 고고.
작업은 사장님이 핸드 그라인더를 이용해서 아까 킹형이 칼로 자국을 낸 자, 곳을 이거 핸드 그라인더로 잘라가지고 그 입구를 만드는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. 어, 엄청나네요. <laughs> 짠! 지금 뚫는 작업이 모두 마쳐졌습니다. 어, 옆에 진짜 잘 보이겠다. 이렇게 하니까 깔끔하게 잘 뚫렸다. 진짜 완벽하게. 멋있습니다. 멋있어.
아, 아, 아! 아!
<laughs> 긁혔어?
아, 그렇게. 여하튼 여기서 이제 안 들어가고 그렇게 보시죠 한번.
어. 음.
그렇게 물이 있으면 사실상 이 물이 옥처럼 깨끗하지 않은 이상 이 폭이 너무 넓기 때문에 투명하게 보이기는 힘들 거예요.
음. 음, 음.
그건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단독주택 가정집이잖아요.
예.
가정집에서 가장 큰 어항이다. 여기서 잘 딱 관상도 되고, 그리고 이제 물속에 들어가서 수영도 하면서 같이 어? 막 비단잉어 막 헤드락 걸고 막 싸우고 비단잉어랑 막 수중에서 막 하고 막 재밌는 영상으로 진짜 보답하겠습니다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네. 예.
그러려고 제가 연락 온 거잖아요, 그지?
그치? 자, 그럼 지금 두 번째 작업하고 계신데 한번 그 모습도 보러 갈까요? 고고! 자, 두 번째, 저희 큰 두 번째 어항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첫 번째 지금 구멍 뚫는 게 끝나고 두 번째 어항에 구멍을 뚫고 계신데요. 그 구멍을 다 뚫리고 나서 이제 거기에
폴리 까본 에이를.
그걸 이용해서 저기가 이제 거울 같은 걸 만들어주는 거지?
그렇죠, 그렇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은 이제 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어떤 것 같아?
짠. 지금 일단 사이즈를 재고 있는 중인데요. 일단 저걸 이용해 밖에 구멍을 뚫고 뒤에서 작업을 한다고 하시니까 다 완성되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사장님이 내부에 들어가서 이, 이 어항에 창문을 설치를 하신다고 하시거든요.
사장님이
자, 그러면 완료가 되고 그 모습을 돌아올게요. 이거는 저희 다 같이 도와드려야 될 것 같아서 그러면 잠시 이따가 봐요.
A few moments later.
자, 여러분, 첫 번째 수조에 구멍이 났습니다. 우와, 진짜 투명해요. 없는 것 같아요. 영상으로 보면 마치 이 실리콘 이게 아니면은 진짜 없는 것 같아요.
예술이지?
완전 예술이야.
또 봐.
자, 이제 두 번째 수조 보러 가시죠.
아, 진짜. 오.
자, 이제 두 번째, 두 번째 어항 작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되게 이쁘게 만들어질 것 같은데 킹형 벌써 신났어요. 지금 저거 첫 번째 거 보고 완전 신났어.
안 돼!
너무 이뻐가지고.
아유, 그냥 아쿠아리움 같아요.
<laughs>
진심으로.
진짜, 아, 맞아.
여기서 앉아서 물이 꽉 차놓고 여기서 피라루쿠가 막 한 네다섯 마리가 움직인다고 생각해보세요, 여러분.
기가 막히지.
그리고 저까지도 같이 수영을 하고.
<laughs> 형은 거기 왜 들어가 있어?
네? 나 피라루쿠 대장.
<laughs> 자, 그러면 두 번째도 작업 끝나고 완성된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진짜 진짜 두 번째까지 이제 작업이 끝났습니다.
최고입니다.
<laughs> 진짜 완전 이뻐.
진짜 감동했어요. 아, 이렇게 앉아갖고 여러분 봐보세요. 이렇게 앉아서 피라루쿠들이 노니는, 그리고 저와 봉동생과 저희 킹형이 여기 안에서 노니는, 어, 인어 두 마리가 노니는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. 밥맛 떨어진다고요? <laughs> 여하튼 진짜 고생해주신 사장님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, 이 사장님은 아크릴에 관련해서는 거의 넘버원이시기 때문에 뭐 궁금하신 게 있으면 제가 사장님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뭐 부화통을 전문적으로 만드시는 분이시고, 그리고 아크릴 칸막이, 뭐 재단 이런 거 다 되시니까요. 어, 저희가 원하시면 연락처를 저희 이메일을 알려드릴 테니까 해서 연락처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사장님 나이다.
<laughs> 너무 잘했어.
음,
만족스러운 일이다. 오늘 진짜 만족스럽다.
음.
자, 그러면 오늘은
네, 여기까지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. 진짜 다시 한번 고생해주신 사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여러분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킹!
봉 유바.